안녕하세요, 카메입니다. 현재 우르프하고 있는, 오! 여러분, 제가 지금 신지드가 나왔어요. 근데 제가 이렐리아한테 바꿔달라고 했거든요. 이렐리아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이렐리아는 사기다. 어마어마한 사기다. 보여드릴게요. 일단 강인함을 듭니다. 왜냐면 여기서 이제 공속을 들어도 되는데, 강인함을 드는 이유는 어차피 이렐리아는 딜탱이고 이렐리아 주딜은 원래는 평타예요. 원래는 일반 게임에서는 평타가 맞고요. 우르프에서는 Q입니다. Q와 스킬들을 거의 무진으로 돌리기 때문에 평타는, 그리고 어차피 공속 버프가 있어요, 우르프 자체. 그래서 강인함을 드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그리고 지배에서 Q 때문에 돌발격, 그리고 체력 흡수. 이거면 이제 이렐리아는 사기입니다. 괴물이 되죠. 오, 대박. 와, 샤코도 있네요. 샤코의 신드라도 되게 좋거든요. 무무도 되게 세요. 조합 되게 좋거든요. 지금 저희가 상대에 잭스 같은 게 없으면 될 것 같은데, 잭스가 있으면 잭스를 이기려면 그브나 신드라, 샤코가 되게 잘해야 돼요. 아, 뭐 무무가 잘해도 괜찮죠. 괜찮네요. 이렇게. 왜냐면 잭스 잡으려면 무조건 어지간해서 AP 챔프가 있어야 됩니다. 그것도 아니면 AD여도 사거리 좀 긴 애들, 그리고 스킬 딜이 센 애들. 잭스는 스킬 챔프로 잡아야 돼요. 그러면 일단 게임 영상으로 넘어가 보시죠. 게임 화면으로. 자, 게임이 시작했네요. 아, 그리고 전 영상에서 말씀 못 드렸지만, 사기인 챔프가 또 있습니다. 녹턴. 말파 같은 경우는 이제 궁극기 때문에 이제 원펀맨 말파가 되고요.
난 흔들리지 않는다.
녹턴 같은 경우는 정말로 강합니다. 그냥 궁 키고 달려들면 어지간한 애들 한 방이에요. 물론 이렐리아한테는 안 될 겁니다. 물론 아이템이 나왔을 경우 얘기지만 이렐리아는 당연히 Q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Q 선마하고 그 다음 E, 그 다음 W 찍습니다. 저는 W9은 선택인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정밀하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스킬을 먼저 찍어요. 액티브 스킬을 먼저 거의. 아, 물론 E도, 아니 W도 액티브 스킬이긴 합니다만 견제가 되나 이거 애들이 너무 너무 센데 얘네 조합이. 아, 이거는
경계를 늦추지 마.
한번 붙기만 하면 이렐리아가 진짜 세거든요. 근데 이거 붙기가 어렵겠는데요. 브라움도 있어서. 어?
퍼스트 블러드.
아, 이거 너무,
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샤코는 빠졌고. 아, 이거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맞았다. 싸우죠. 제가 이깁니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죠?
아, 샤코가 뭐야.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어? 맞으면? 맞으면 먹었지. 이거 가서 터트리고 죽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그래도 킬 먹었죠. 1kill 1어시 나쁘지 않네요. 좋아 좋아. 만족스러운 성과.
굳건히 서리라.
일단은 top으로 갈게요. 트런들 상대가 나쁜 건 아닌데 얘가 6레벨 찍으면 제가 이길 방도가 없어서 초반에는 템 나오면 제가 이기긴 하는데 샤코가 저러고 있네요.
이쪽이야.
이러면은 상대 leveling이 안 되죠. 샤코도 안 되지만. 말파가 top? 아, 이거 상대들만 안 오면 이길만한데?
진정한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어우, 야. 2레벨 먼저 찍으면 이기는데 이거. 아, 얘가 먼저 찍었네. 오케이. 싸워볼까요 그냥?
이 전쟁은 승리로 끝날 것이다.
아, 안돼. 스킬 한 방 차이 까비. 아, 아깝다. 나쁘지 않았는데 눈덩이도 맞췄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샤코가 죽겠네요. 야, 잠깐, 너 1렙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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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1렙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1렙이라. 1렙만 아니었으면 이겼겠다. 2렙만 됐어도 이겼는데 저거. 까비?
저들은 승리하지 못한다.
근데 왜 무무가 여기 있죠? 아, 무무님? 오케이, 님들? 뭐야.
여기서 끝나리라.
아이고, 아쉬워라. 녹턴이 leveling이 안 된 건 좋아요. 왜냐면은 저거 녹턴 6렙부터가 진짜 녹턴의 지혜라서. 왜 안 오지? 말파 어디 갔지?
굳건히
왜 안 오죠? 미드 갔네? 쟤 누가 정글 도나? 바루스가 안 보이네요.
저들을 베어 넘겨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쉬워.
이쪽이야.
샤코가 뭐가 가능하면 좋을 텐데. 바루스 크면 안 되는데. 뭐 물론 나중에 제가 죽여버리겠지만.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아랩 찍고 싶은데. 아, 역시 말파 왔죠? 2대1은 저도 못 이깁니다. 당장은. 이기려면은 딴 게 필요해요.
전진하리.
아이템이 좋거나 leveling을 해서 Q 쿨감이 더 하거나 이렇게 해야죠. 아, 뻔한데. 아, 뭐야, 했어?
정의.
이렐리아가 피가 적은 거는 질 요인이 아니, 되긴 하는데 그래도 오히려 이길 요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아군이
이거 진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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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니, 저걸 빨리 좀 잡아줘.
제압되었습니다.
여의를 믿고 들어갔는데 내가 너무 빨리 갔나? 아쉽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뭐야? 무무 왜 저래, 무무 왜 저래, 무무 왜 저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무 튕겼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서있는데 무무?
적을
<laughs> 뭐야?
돌아설 순 없다.
야, 무무 튕긴 거 같은데?
적 더블 킬.
저 튕긴 애한테 지고 있네.
여기서 끝나자.
광휘의 검 나왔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게임을 지고 있네요 저희가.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이거 맞으면 날아갈 거거든요. 눈덩이 되는.
돌아설 순 없다.
아, 나 방금 거는 맞았으면 잡은 건데.
정밀하게.
바루스는 잡고 싶었는데. 이거 녹턴 뒤에 있을 것 같죠? 아, 이거. 아, 뻔했는데. 아, 근데 이거 무무가 나갔어요. 이거 우르프에서 인원수가 엄청 중요합니다, 여러분. 인원수에 따라 진짜 이기고 지고가 결정이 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안 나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나갔네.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아이, 말파도 6이고 녹턴도 6이라 이제 힘든데. 아, 이거 또 먹혔어? 정글몹을 타고 날아가는 건 좋은데 없으면 못하죠. 이게 가장 큰 단점 중 하나죠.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일단은 녹턴 때문에라도 이 닌탑을 가져야 됩니다. 제가 녹턴 딜을 못 버틸 거예요. 저도 딜템을 가고 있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들을 베어 넘겨라.
저게 맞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안 맞네. 아, 이거. 아, 진짜 말파까지. 아, 2대1은 못 이겨. 아직 템이 안 나와서 내가 방템까지 둘러야 되는데. 무무가 있어야 이기거든요. 근데 이거 무무가 없어갖고 제가 지금.
굳건히 서리라.
아, 무무 되게 좋은데 무무가 튕겼네. 아쉽다.
아이고, top을 포기하고 다른 데를 파야겠어요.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파 또 어디서 올 거거든요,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 잡았다. 아이고, 우리도 다 잡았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눈덩이가 미니언한테 맞을 것 같긴 한데. 나왔다. 오케이. 이렐리아 크면 진짜 세거든요? 코 나왔고 이제 방템 올립니다. 딜템 방템 섞어갈 거예요. 아이씨, 일단은 제가 지금 말파한테 원콤이 나면 안 되니까 비사지하고, 미사지 가는 이유는 제가 좀 이따 모랑을 갈 거기 때문에 체력 피업을 증가시키기 위해서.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경기를 늦추지 마라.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경기를 늦추지 마라.
제가 이를 사기라고 말씀드렸죠. 템이 나와야 한다는 조건이 붙지만 이길 수 있습니다. 아, 이거 트런들은 내가 지금 못 이겨. 잠시만. 트런들 잡으려면 이거 들고 가야 돼.
난 흔들리지 않는다.
눈덩이? 안 맞나? 안 맞나? 미니언이라도? 아, 미니언도 안 맞았어? 너무하네. 아이, 약타라도 먹을 거야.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이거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였으면 대비할 수 있죠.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아.
아무리 말파라도. 바루스. 맞아라. 아, 와, 이걸! 이게 안 맞네. 이게 안 맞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
이게 녹턴이 지금 불 끄면 죽는 피거든요. 죽는 피긴 하거든요. 아, 좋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샤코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직 템이 안 나와서 무쌍을 찍기가 좀 힘드네요. 비사지 먼저 뽑고, 그리고 어차피 W에도 이거 체력 회복도 있기 때문에 비사지를 먼저 뽑고, 제가 다음 템은 이제 모랑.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잡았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벽풀! 아이고, 보고 했어야 되는데 실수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녹턴 오죠? 녹턴 오고 있거든요. 트런들. 아, 걸렸다.
정밀하게.
살라나, 녹턴 아니. 아, 바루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무 왔네? 반갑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적 더블 킬.
한 번만 더! 아, 브라움 진짜. 브라움 니 너무 시키. 내 이놈의 시키 브라움. 그래 무무 왔다. 이러면 희망은 생겨요. 무무가 이제 딜템 좀 섞어서 가면, 딜템 섞어가면, 저희가 지금 4대 5인데도 크게 안 밀렸거든요. 포탑 상황이 이렇지만 킬스코어 엄청 차이 안 나고, 보통 원래 우르프가 지기 시작하면 한 20킬 가까이 차이 나거든요.
Double kill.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렇게 신드라가 와갖고 아무도 안 맞니? 맞다.
처치했습니다.
아이오니아는 함락하지 않.
미니언이라도 맞아줘 제발. 아, 오버는 했다만 마음 아프다. 아, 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녹턴. 녹턴이 질텐데 이거? 궁극기가 없는 이상. 아, 돌았겠다 안돼 이제. 아, 죽었다 이거. 쌓였다. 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싸먹혔어요.
아, 봇도 한번 가줘야 되는데. 무무가 어딨나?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안돼. 브라움 오면 안돼. 브라움 오면 안돼. 브라움 오면 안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브라움 오면 못 이겨. 스턴이 걸려서. 아이템 왜 이거야? 뭐야 이거. 제가 이걸 간 거는 트런들이 피흡 때문에, 궁극기랑 그것 때문에 피흡 때문에 저 막으려고 간 건데, 아, 저거 브라움이 있으면 내가 저걸 못 아쉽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말파도 크고 있고. 한만 나오면 다 이길 수 있어. 아무도 안 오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지금 탈 거야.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아, 뭐 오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샤코가 백등을 해주고 있는데. 아, 말파. 말파? 말파 못 빠졌죠? 나이스. 알아보세요.
정의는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스테락 갈 거거든요, 제가. 노랑 가고 스테락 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돼, 안돼, 안돼. 빼자, 빼자, 빼자. 애들 나온다, 애들 나온다. 아, 이거 안 좋은데? 무무가 뭐 큰 것도 큰데 너무 이게
난 흔들리지 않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힘들어서. 아, 다 뭉쳐 다녀, 쟤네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바로 잘라주고.
정밀하게.
혼자 돌아다니는 제가 1대1 어지간해서 이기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야, 뭐해, 무무야. 아니, 우리 무무 스킬 쓸 줄 모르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무. 야, 무무 진짜 심각했다. 아, 무무 안 나가고. 아, 그리고 템도 이상하게 가는데. 이거 딜 갈 거면 딜 가고 텔 갈 거면 텔 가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샤코는
진정한 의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날라가면 잡을라나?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무무야, 그건 잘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라.
학살 중이니? 일단은 템 좀 뽑고. 녹턴이, 아, 피부도 갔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이러면은, 아야, 그래, 스테락 가자. 스테락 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원들이었네. 아이고, 안 맞아. 너 나 못 이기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스톤 먹일 수 있는데 너한테 내가 피 빠지면 너한테 질 것 같았니 내가? 1대1. 그럴 수도 있지. 오케이, 잘 있어.
정밀하게.
스테락 먼저. 스테락 가고 필멸자. 아, 근데 이거 괜찮나? 방템 좀 모자라긴 한데. 하...
이쪽이야.
워익한테 원콤, 녹턴한테 원콤만 안 나면 되는데.
난 흔들리지 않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강인함을 갖지만 공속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굳건히 서리라.
나쁘진 않죠. 1.99니까 이미. 여기 다 오네. 잡았죠? 컷. 노랑 피 빨고.
한 턴 버티면 미니언 먹으면서 피 채우고 컷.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스테락 떴으면 살았죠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테락 있었으면. 스테락 터지면 살았죠. 우리 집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샤코형? 우리 집 나가는데, 우리 집 나가는데 샤코형? 샤코형? 우리 집이 나가는데. 스테락 다음 필멸자 완성하면은 제가 1대1 거의 안 질 거거든요. 어어어어 힘들어요, 제발. 오, 다행이야. 형 나 방금 피할 뻔했다. 형은 믿었는데 쫄았다. 가자 가자. 바로 먹어야 돼, 바로. 게임 이길 수 있거든요 이거. 충분히 이길 수 있거든요. 그거? 그거? 뭐야? 아, <laughs> 샤코 분신, 샤코 분신. 와, 샤코 오졌다. 나랑 먹자. 나랑 먹었어, 나랑 먹었어.
아군이
어? 와, 무무? 이기나? 이긴 거 같은데? 이긴 거 같아. 오케이.
처치했습니다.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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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끝나기.
힘들어 안 줘야 돼. 몇 번까지 먹어? 아니, 무무는 왜 가서 죽어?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애들 나올 때까지 버티기만 하면 돼요. 일단 저희가 바론도 먹었고, 제가 돈 모아서 이제 필멸자 나오면 되거든요. 이거 방이트.
잊지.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좆됐다. 아, 내가 발악을 해도, 아, 그부가 물리면 안 됐는데? 아, 바론 날라갔네. 아니, 그부가 물리면 안 됐는데 왜 집에 안 와서. 어우, 다행이다. 바론이 아깝다.
제압되었습니다.
오우야, 나이스. 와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잡았어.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이건 그부가 안 물렸으면은 누가 안 물렸으면 이거 그냥 쭉 밀 수 있었는데.
마무리.
아, 아깝다. 아유, 저도 갔으면 안 됐어요. 그냥 안 가고 버텼으면은 이거 억제기까지 안 줬을 텐데. 밀자. 힘으로 밀자. 딜 나오자. 게임 안 맞아도 되겠다.
물러설 순 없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유, 진짜. 아, 템 바꿔야 되나 이거. 브라움 제외하면 다 잡을 수 있는데. 아, 이거 제가 진짜 미스 많이 하고 있긴 한데 브라움이 생각보다 힘드네.
제압되었습니다.
오, 잡았어? 오, 오? 오? 신드라가 이걸? 우와. 심지어 샤코 백도 중인데? 두 명이서 지금 몇 명을 잡는 거야 지금. 여기 못 잡아야 돼. 오래 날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게임 끝내러 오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내러 오나? 그부랑 내가 나오는데? 못 끝낼걸? 너희 끝내고 싶거든?
굳건히 서리라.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지금 함부로 못 들어올 거 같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샤코가 노플이니까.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왜 브라움 아니 근데 진짜 브라움 왜 이렇게 아프냐? 아니 브라움 왜 이렇게 아파요? 나 억제기 밀었죠. 아니 브라움 왜 이렇게 아프? 때려서 그런가 내가? 아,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애매하네. 무무도 지금 APAD 섞었거든요. 아, APAD래. AP랑 딜탱이거든요. 아, 신드라라가 오 진짜 잘해주고 있긴 한데. 아, 이게 원래 이렐리아가 더 날뛰어야 돼. 그러니까 제가 원래 초반에 더 빨리 컸어서 다 죽이고 다녔어야 되는데 크지 못하고 <laughs> 2대1을 계속 당해버려가지고 지금 미스죠. 뭉치자.
전진하라.
샤코. 와, 딜봐 미쳤다.
적을
아, 왜 여기 죽어.
마무리.
아, 진짜 무지하게 안 죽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끝났죠 게임? 10초 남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근데 이건 신드라랑 애들이 너무 잘했어요. 제가 못했다. 와, 개 힘들었다. 아, 브라움이 생각보다 카운터네 이렐리아. 처음 알았네. 와우. 이거는 신드라 드리겠습니다. 신드라 너무 잘했어. GG. 수고해요. 오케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댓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